어이구야. 아이고, 렉이 찰지구나. 어. 일단은 지옥문을 또 만들러 갑시다. 이렇게 자갈을 이용합시다. 이렇게 자갈, 자갈. 하나, 둘, 셋. 이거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렇게. 아, 짜짜짜. 따, 따. 이건 잘못 쌓으면 좋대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또 부싯돌을 가지러 갑시다. 부싯돌은, 아니, 그 라이터를 가지러 갑시다. 부싯돌은 있는데 철이 없네. 일단은 갑시다. 아이구야, 렉. 허... 부싯 라이 뭐냐 이거, light and, 아니, flint flint and steel? 부싯돌 가서 철이란 건가? 그런 거 같죠? 짜, 짜, 짜. 갑시다. 야, 느리다. 느리다. 배고프다. 좀비 고기 먹죠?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죠. 아, 단백질 좀, 단백질을 줘, 단백질. 아, 김치 맵다. 좀비 고기 김치처럼 생겼어. 자, 여기다 불을, 잠깐, 여기다 불을 봐. 한 다음에 아이템을 태우고, 어, 끄고, 이렇게 불을 빵 하면은 여기다가 지옥문이 이렇게 또 생성이 되죠. 이건 제발 지옥성과 통했으면 좋겠는데 말입니다. 야, 어둡, 짭, 짭, 짜. Entering the Nether. 오랜만에 보는 문구네요. 어, 어지러. 어? 말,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딴딴딴, 똑같은데 이동됐어, 딴딴딴, 망했쩡. 이럴수가. 똑같은데 이동되다녀. 놓치는 개객기. 아, 갑자기 우울해졌다. 똑같은데 이동됐어. <laughs> 아, 똑같은데 이동되다, 이송되다니. 자, 그러면은 활을 만들도록 합시다. 화살은 아마 제가 사냥 때문에 모아둔 게 몇 개 있을 거예요. 여기도 다섯 개 있고. 어, 응? 이렇게 합쳐주고, 화살 여기 열세 개가 또 있네요.
의외로 별로 없네? 낑? 아, 여기도, 여기, 여기도 일곱 개가 있고요. 이렇게 화살 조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부싯돌을 넣고요. 그 다음에 막대기, 그 다음에 깃털을 놓으면 이렇게 화살 네 개가 완성이 됩니다. 어, 활을 만들어 봅시다. 활, 활, 톡톡톡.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오메! 이렇게 만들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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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스키, creeper가 떨어졌었네요. 일단 밤이 되길 기다려야 되니까 그동안에 뭘 좀 합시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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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 왜 안 떨어, 너 왜 떨어졌는데 안 죽니? 얘네들은 주먹으로 이렇게 빵 한 대 때려주면 죽어요. 경험치 떠듯이 있어요. <laughs> 가끔가다 떨어졌는데 안 죽는 애도 있더라고요. 뭐죠? 불사신인가? 아니, 죽었잖아. 불사신이 아니야. 일단은 어... 아, 맞다. 제가 컴퓨터에 아직 영상을 삭제를 안 했어요. 그래서 지금 여태까지 제가 찍은 영상들이 아직 제 컴퓨터에 다 남아있는데, 오늘 이 영상을 올린 후에 <laughs> 영상을 한번 싹 다 지워볼 겁니다. 이 영상을 올린 후에 혹시 모르니까 이 영상은 남겨두고 제 그 컴퓨터에 남아있는 이전 영, 이전의 영상들을 다 삭제해버릴 겁니다. 영상이 사라지면 어, 어쩔 수 없죠. 아버지 말을 믿도록 하겠습니다. 아, 할 일 없는데 레일이나 깔죠? 할 일 없는데 레일이나 깔도록 합시다. 파워레일을 어떻게 만드나요? 이건가? 이거냐? 이거냐? 혹시 설마 maybe 헐 아니겠죠? 설마 이렇게 다 둘러준 다음에 여기다가 이거 하나 넣으면 된다는 건 아니겠죠? 아니죠. 그럴 줄 알았어요. 어... 뭘까요? 위치를 한번 바꿔, 바꿔볼까요? 그럼 이, 잠깐만, 이런 말이 안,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되죠? 어... 이 영상을 끝나고, 이, 지금 이번 영상이 끝나고 나서 제가 어떻게 조합하는지 알아보고 와야겠어요. 어, 오 분밖에 안 찍었네요. 망할. 밤이 됐어요. 자, 이제 새로 들은 활을 가지고 사냥을 나갑시다.
난, 난 진화했다. 덤벼. 너네 따윈 무서워. 응? <laughs> 일단은 몬스터를 사, 어, creeper. 그래. 날 제일 열받게 하는 몬스터 creeper. 자, 스나이퍼! 스나이퍼! 야! 예, 맞았어요. 이리와. Creeper가 영문을 모르고 있어요. 따! 좋았어. 따! 예, 좋았어. 두 방에 잡았, 아니, 세 방에 잡았어요. 경험치도 얻을 수 있고요. 활이 안전하게 몬스터를 잡을 수 있는 수단이죠. 스켈레톤! 이봐, 활 대 활로 붙자! 최종병기 활! 짜! 넌 컨트롤이 부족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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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쏴! 좋았어. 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 자식 명사수다! 좋은 적수였다. 이렇게, 이렇게, 안 돼! 이렇게 피, 쏘고, 좌우로 피하다가, 쏘고. 좋았어. 스켈레톤을 최대한 많이 잡아야겠어요. 경험치를, 경험치도 그렇고, 일단 제가 활을 주기 때문에, 어, 화살을 주기 때문에. 야! 아니, 넌, 넌 검으로 죽이겠다. 이 무식한 녀석. 자갈도 못 뛰어넘어서. 야! 이렇게 몬스터들을 처리를 해주고요. 저기 creeper가 한 마리 더 있네요. Creeper는 위험하니까 화살로 잡읍시다. 아니, 활로. 그리고 자기가 쏜 화살만 이렇게 회수를 할 수가 있어요. 몬스터한테 바뀐 화살은 회수가 불가능하고요. 이렇게 경험치를 좀 얻을 수가 있죠. 난 죽지 않아. 이렇게 헤드샷. 이렇게 좀비 고기 두 개를 쩝쩝쩝쩝. 오, 일단, 네. 이렇게 자기가 쏜 화살이 이렇게 회수가 가능합니다. 잉? 난 좀비 고기 먹고 싶단께. 이렇게 가서 또 한 대. 좀비가 왜 이렇게 많니? 그 사이 스폰된 거야? 이렇게 headshot, headshot, Headshot. 딴따단 따다다단 따단. 야, 따! 안돼. 머리 바로 위로 지나가다니. 헤드샷, 헤드샷. 칼빵. 좋았어. 서든어택 하고 싶어지는데? 내가 저기 여기 이렇게 화살을 회수할 수가 있죠? 이렇게 회수를 해서 화살, 화살 열 개밖에 안 남았어. <laughs> 젠장. 너무 많이 썼다. 음, 소들이 많은 걸 보니까 갑자기 마음이 풍요로워지네요. 활에다 인챈트를 합시다. 활 인챈트. 잠깐만, 지금 팔 분 찍었네. 지금 구 분이 다 돼가. 이렇게 활에 인챈트를 육 레벨이 나올까요? 구 레벨. 아니, 다들 렙제가 너무 높아. 아, 팔. 아, 렙제가 너무 높다구이. 렙제를 좀만 낮춰줘. 렙제가 너무 높아. <laughs> 이런 더러운 레벨, 레벨이 있는데 인챈트도 최상급이 있는데 레벨이 없다니. 어. 일단 자도록 하고, 어, 지금, 어, 구 분 사십 초간 영상을 찍었네요. 아, 피곤하다. 야, 기지개를 좀 피고. 아, 아, 온몸에서 뚜두둑 소리가 나요. 어, 일단 잡시다. 다음 영상에 제가 철도 조합법을 보고 오겠습니다.